여기 호텔에 있다가 지금 12시 방비엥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거 픽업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면은 방비엥 가는 12시 버스가 있는데 픽업이 30분, 2시간 걸리고 15만 킵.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그 호텔 앞에서 픽업해서 다 또 모여갖고 버스 터미널에서 내려줘서 거기서 버스 타고 이렇게 갔었는데 요즘도 그렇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걸 신청해 봤는데 호텔에서 직접 티켓팅을 한 거죠. 근데 지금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한 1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아직은 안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리는 걸어서도 10분이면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터미널이. 46분 돼서 왔습니다. 픽업 바로 뚝뚝이가. 그래서 이렇게 해주네요. 여기서 버스 터미널까지 뚝뚝이로 태워주는 겁니다. 아, 이제 짐 싣고 방비엥 가는 버스입니다. 방비엥 가는 버스. 보자. 여기 뭐 특별하게 방비엥이라고 써있진 않네. 거리가 짧아서 그런가 모자를 써도 이상하네 이거. 이런 것도 신기합니다. 이 한국 글씨로 되어 있죠. 예, 은혜 장식. 이 버스가 대부분이 한국 버스예요. 저기 금연이라고 한국 글씨인데 버스들이 한국 버스가 많아요. 자, 드디어 버스가 출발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16분, 17분 지났습니다. 확실히 버스가 정시에 출발하진 않습니다. 가다가 후진을 하네. 2시간 걸린다 그랬는데 몇 시에 도착할지 모르겠네.
이번 여행이 좀 신기합니다. 뭐 하나 그냥 쉽게 쉽게 풀리는 게 하나도 없네요. 버스 탄 지 지금 1시간 됐는데 공항을 이제 지났습니다. 원래는 10분이면 거기서 공항까지 가는 그 거리인데 1시간을 걸려서 오네요. 지금부터 길이 안 막히네요. 그 공항까지 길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길이 막히네. 1시간 걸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삼거리. 체리 자동차 대리점인데 삼거리까지. 진짜 대단합니다, 오늘. 오, 왜 그러지? 신기하네. 도착했습니다. 방비엥. 여기 버스터미널, 미니버스 터미널 있는데 거기에다가 내려줬네요. 여기서 숙소는 걸어서 한 5분 바로 옆입니다. 저기 여기서 보면 저쪽이 그 블루라군 있는 데고, 나는 숙소가 콘시에나 바로 옆에. 여기는 전에도 얼마 전에도 왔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신기하진 않네요. 콘시에나에 다시 왔습니다. 콘시에나 먼저 번에 와서 익숙한데 지금은 방이 좀 다른 데인데 거기나 여기나 뭐 비슷하네요. 거기는 싱글이었는데 여긴 더블이네, 집에가. 이렇습니다. 방이 그냥 혼자 지내기는 이렇게 아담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큰 거보다. 자, view는 내가 볼 때 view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 가격 대비. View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먼저 번에 왔을 때도 그렇지만 저기가 블루라군 쪽입니다. 아침에 해가 이쪽에서 뜨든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view는 괜찮습니다. 높아서. 오, 이거 이번에 7층에 지금 잡혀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요 바로 앞에 여기가 사쿠라바입니다. 사쿠라바. <laughs> 밤에 여기 가서 놀기는 딱 좋습니다. 이 식당도 여기에 많고 여기가 중심거리입니다. 여기가 이쪽에가 요렇게 다닐 때 보면 식당하고 그 뭐 마사지 뭐 이런 것들이 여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았어요. 여기가 좋습니다. 그렇게 다니기에는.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아우, 따뜻해. 뜨거운 느낌이 좀 있긴 있는데 더운 거보다는 따뜻하네요. 역시나 물이 깨끗합니다. 이게 우기나 이럴 때 오면은 이 물이 누런데 그때쯤 오면은 이렇게 물이 깨끗하더라고요. 저기는 술집에 방갈로도 있고 뭐 그런 곳이네. 여기가 경치가 좋아요. 딱 봐도 좋아 보이죠? 뭐 하나 먹을 수 있는 시간인가? 아직 장사 시작 안 했나? 아직 장사 시작 안 했나 보네. 저녁은 여기서 먹어볼까 했는데 예약을 하고 가야 되나? 오늘 저기 인터넷이 갑자기 안 됩니다. 인터넷이. 여기 저녁에 뭐 따로 예약 안 하고 그냥 와도 되는 것 같아요. 저녁을 여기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아, 혼자 먹으면 여기 조그만한 자리 여기를 준대요. 여기 혼자 먹으면. 아, 그 누가 한 명 정도 더 있어야지 이게 또 와서 자리 좋은 데서 자리를 하고 먹을 수 있을 텐데. 아무튼 내용이 이랬습니다. 아, 물 깨끗하다. 아우.
Long table.
으,
Kayaking and long table.
뭐라는 거야?
Long table.
오! 두꺼비다. 깜짝 놀랐네. 갑자기 두꺼비가 탁 튀어 들어가서. 어우, 시원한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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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야, 우리나라 개울물처럼 깨끗하고, 뭐, 거기보다 깨끗하지. 요즘 거기는 우리나라도 물이 더러우니까. 물고기는 안 보이네. 아우, 시원해. 아우, 추워가지고 난 이 계절에 여기 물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저기 단체 관광객들 대부분 다 한국 사람들 그 저기 다니는 건데. 중국 사람 아니면 한국 사람.
그냥 여기에 이렇게 시원한 데서 커피나 먹고 하기에는 방비엥이 최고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방비엥에 옵니다. 방비엥. 비엔티안에서 뭐 좀 아는 사람 좀 만나고 뭐 할 얘기 있거나 누구 만나야 되면 여기 좀 있다가, 제가 볼 때는 모든 시간을 방비엥에서 그냥 놀다 가면 최고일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거 체험하고 싶은 분들은 카약 체험 이런 거 해도 좋을 것 같고, 밥은 이런 데서 먹으면 돼요. 여기 말고도 저 밑에도 식당이 몇 군데 있는데 저런 데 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 한 20, 30년 전에 왔을 때 저 밑에서 먹었었는데, 거기서 밥 맛있게 먹었었는데, 아, 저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건물이 저렇진 않았지. 여기 그 좀 전에 강 있던데 거기서 다시 걸어 나오면은 이쪽에 여기가 그 방송에 여기서 빵 이렇게 먹었던 빅마마 빵 먹는 곳이 있습니다. 버거. 여기 맛있다고 막 그래서. 그 히피족 같아. 예전에는 머리가 <laughs> 대단합니다. 어디가 제일 맛있대요? 여기. 모르세요? 한국분한테 물어봤더니 모르시나 보네. 아, 이거 연세가 딱 있으신 그 가운데 저 아줌마가 맛있는 집인가? 이 두 분이 나이가 많으시네. 중국 사람인가? 뭐 물어봤더니 말귀를 못 알아듣죠? 신기하네. 왜? 여기 베스트가 뭐냐고 그랬더니 여기 버거에서 1, 2, 3가 베스트랍니다. 지금 만드는 거는 저거는 많이 먹어봤는데 어디 가서 먹어도 맛있어요. 왜냐면 저기다가 하얀색 단 거, 그 뭐라 그러더라? 연유? 연유를 막 겁내 들이부어요. 저 안 달 수가 없어. 저 진짜 답니다. 달아서 맛있는 팬케이크라고 하나? 저, 어우, 저 연유 들어보네. 어우, 저 맛에 아주 그냥 꼴딱 빠집니다. 계속 먹으면. <laughs> 전 설탕인가? 연유에다가 뭘 저렇게, 우와, 거기다가 초코, 단맛에 빠지겠다. 와우. 단맛에 빠져 죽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랑 같이 이렇게 나눠 먹으면 좋은데, 아, 혼자 먹으면 저런 것도 많아가지고 먹기가 힘들어요, 그게. 아, 네, 아가씨가 주문한 거구나. 어우, 저거 엄청 다른 건데. <laughs> 네, 여기는 이렇게 옆에 지나가면서도 살짝 웃어. 저 아가씨도 저기 저 받아가지고 가면서 웃고 가네. 아, 근데 그래서 여기 라오스였나니까. 웃는 장면을 못 찍은 것 같은데, 참 보면 사람들이 정이가. 여기 라오스 왜 가냐고 왜 가냐고 그러는데, 그 와서 사람들이 이렇게 친절하니까 또 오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뭐 거기 뭐 볼 것도 없고 구경할 것도 없다 그러는데, 뭐 시간 때우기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자꾸 옵니다. 여기 오토바이 타고 할머니 모시고 가는 저 아가씨가 친절하게 웃어주면서 지나가는 그 맛 그냥 오는 거죠. 오토바이 경찰 서비스. 근데 이 골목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계속 이렇게 빵 시컷 먹을 수 있겠네요, 여기. 근데 5만 깁이면 한 3,500원 정도 합니다. 그냥 곱하기 7을 해버리거든요. 3,500원. 여기 보니까 원조 토디모 샌드위치. 한국 글씨 이렇게 써놔요. 한국 분이 써주신 것 같은데. 나 그냥 여기 중간에 사람이 아무도 없길래 여기다 주문했는데 여기가 원조랍니다. 진짜 원조인지는 모르겠지. 이야, 이 메뉴, 와. 아니, 단맛이 그냥. 와, 이거 먹으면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양이 그냥, 아, 이거 뭘 먹어도 난 양이 안 커가지고 둘이 먹어야 될 양인데. 와. 여기는 외국인들이 많아요.
여기 바로 만들어준 데 옆인데 의자가 있네요. 여기 앉아서 먹으라고 얘기해 주셔갖고. 그런데 이거 그냥 들고 통으로 먹어야 되나? 먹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딱 그래도 먹어봐야지. 우와, 맛은 있겠다. 이게 어떻게 맛이 없겠어 이게. 어우, 이거 어떻게. 나 원래 이런 거 잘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확실히. 하도 커서 한 입에 안 들어가. 어, 뜨거워. 와. 아, 뜨거. 아, 바로 만든 거라. 어우, 아, 뛰었네. 아, 뛴 거 같아. 아, 뜨거. 이거 맛있다. 아유, 한국에서 햄버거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어. 잘 구웠네. 아, 근데 너무 뜨겁다. 아, 이거 맛있는데 다 먹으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 지금이 한 4시 반이 넘었는데 방비엥 12시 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호텔에서 짐 풀고 잠깐 나왔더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점심도 못 먹고. 아침을 늦게 먹어가지고 생각이 없어서 안 먹었더니 이거 먹고 나면 또 밥을 못 먹을 것 같아. 저녁을. 맛있네요. 아유, 그냥 여행 와서 이런 거 먹는 이 맛이지. 다음부터는 햄버거 말고 바게트인가? 그 빵으로 하는 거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동그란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응? 아이, 아이씨.
맛있는 게 다 떨어졌네요. 먹지도 못하고. 저걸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는 파리가 많아가지고 여기서 과일 주스 먹긴 좀 그런 것 같아요. 과일 주스는 저기 샵 있는데 안에 가서 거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엔티안보다 방비엥 오면은 확실히 외국인이 많아요. 여기는 진짜 European들이 와가지고 놀고 그러기 너무 좋은가 봐요. 여기 진짜 많습니다. European들.
아주 그냥 노을이 끝내주게 멋있습니다. 아, 진짜 이런 경치 참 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기 지금 여기저기서 떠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저 경치 보려고 지금 하늘에서 저기서 다 저기 떠다닙니다. 이렇게. 저도 저걸 다 한번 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긴 있는데, 아, 나 높은 데 가면 무서워가지고 <laughs> 저 타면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저거 타고 보면 멋있긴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좀 보고 싶습니다. 저것도 타고 저기 저 풍선 저것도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려고, 노을 보려고. 요즘에 여기저기서 막 불을 피워가지고 저렇게 허옇게 연기가 막 날립니다. 탄내가 좀 나요. 이렇게. 좀 있으면 이제 night market이 열릴 건가 봅니다. 여기가 night market이던데 경치는 뭐 그냥 아주 노을이 아주 아주 이쁩니다.